카드 선택 1번, 2번, 3번, 4번까지 카드 선택을 추려봤고요. 1번 카드부터 이제 선택해주신 분들의 타로 리딩을 시작을 할 거예요. 이 타로 상담의 주제는 어떤 것이냐? 나 주위에 나한테 호감이나 마음을 주고 있는 그 이성이 있는지, 나는 눈치채지 못했지만 나를 이렇게 예쁘게 보는 호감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이 있는지, 이 주제로 타로점 봐드릴 거고, 1번 카드의 리딩부터 이제 차례대로 1번, 2번, 3번, 4번의 리딩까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카드 선택을 다 해주셨겠죠? 1번 카드의 리딩 시작합니다. 예. 먼저 이제 내 주변에 나한테 눈길이나 마음을 주고 있는지, 그 상대가 있는지, 나의 주변을 돌아보는 그거에 대해서 카드를 먼저 봤는데, 먼저 딱 이렇게 이렇다 할 그 사람이라든지 이성 자체가 많지는 않은 걸로 카드가 나오고 있어요. 먼저 이 카드는 아무도 없는 그 외로운 그 산길에 홀로 이제 불빛을 밝히는 하나의 이 사람. 지금 주변에 어떤 연애 쪽으로는 이렇게 나한테 다가오는 것도 또 내가 마음을 크게 줄 수 있는 상대도 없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전체적인 상황상으로는요. 이렇게 연애 쪽으로는 나도 뭔가 이제 자유롭지 않은 상황, 나도 뭔가 연애나 이성에 대해선 막연한 그 생각들은 이제 있지만 섣불리 딱 이렇게 마음을 어디다 둘지는 모르겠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예를 들자면 조금 연애를 원하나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다가 또 주변에도 이렇다 할 이성이 많은 거는 아닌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이 카드는 이렇게 좋은 어떤 좋은 소식이 이제 있는 그런 카드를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 그 소식이라는 것이 남자로서 이성으로서 이렇게 나한테 어필하는 그런 이성 쪽보다는 좋은 사람, 좋은 동료 그런 쪽으로 느낌이 강한 카드고요. 이 카드도 가능성은 있다. 나도 어디 가면 뭐 빠지지는 않는다. 인기 있다. 뭐 매력이 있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지만 현재 나한테 강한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이성이 주변에 있다라는 그 질문에 대해선 대체로 기운은 낮다고 이제 하여요. 예, 그래도 이제 나 역시도, 그러니까 이 나라는 거는 이 카드 리딩 영상을 보고 계신 나 자신이죠. 어디 가면은 이게 환영받는, 그래도 이제 이성에게 눈길이라든지 마음을 살 수 있는 매력의 소유자인데, 내가 요즘에는 조금 정체되어 있는 거, 그러니까 연애 쪽으로는 약간 뭔가 이렇게 마음이 썩 이렇게 끌리지 않는 거, 생각은 많지만 노력하는 것이 좀 부족하다, 멈춰 있는. 그러니까 노력을 하면은 이렇게 꽃이 피는 연애 쪽으로는 그런 가능성은 있는데 나의 마음이 딱 뭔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그 막연한 그런 상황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확 다가오는 이성이, 나를 사로잡을 수 있는 이성이 있으면 좋은데 이제 주변의 상황에서도 마땅히 이제 그럴 만한 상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예, 또 그 질문에 대해서 부가적인 세세한 리딩을 이제 뽑아봤는데요. 이 카드는 그래도 연애운 자체는 좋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태양이 있는데 이 태양이라는 것은 밝다, 연애운이 그래도 흐름은 나쁘지 않다라는 것이고, 이 카드는 또 이렇게 연애 쪽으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있다라는 거라 내가 조금 더 마음을 열고 움직인다면 따라주는 연애운들, 내가 선택하고 있고 이럴까 저럴까 고민할 수 있는 연애운도 이제 생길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카드는 뭔가에 묶여 있어요. 묶여 있고 생각은 많고 이렇게 저렇게 원하는 것들은 많은데 자유롭지 않은, 얽히고 조금 이렇게 속박되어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나의 마음적인 문제로 지금 크게 저는 느껴져요. 마음이라는 것은 뭐냐? 연애 쪽으로 막 이렇게 가려고 싶고 생각은 앞서가는 것은 있는데 현실적으로 노력하는 것이라든지 현실적으로 내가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체되어 있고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여요. 이런 어떤 카드의 흐름으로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알아서 이렇게 이성이 들어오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는 좋은 방법, 이 좋은 연애운의 흐름을 버프를 받지 못하는 것이고, 주변에서 주변 반경을 넓혀보려는 노력이라든지 내가 좀 활동적으로 더 움직인다면 그만큼 연애운이 꽃이 핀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어떤 주변에서 나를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사람은 이성이라는 그런 사람들보다 좋은 동료라든지 좋은 어떤 친구 같은 호감, 이 정도 선에서 그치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 많은 이렇게 찾으려고만 한다 그러면 조금 시야가 좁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디론가 이제 향하고 있는, 이거 조언 카드의 형태인데 어디론가 나서라, 출발해라, 노력을 해라, 지팡이를 쥐고 결정권은 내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이제 만족감과 희망을 상징하는 것인데, 만족스럽다라는 거는 내가 이제 가려고자 한다고 하면, 내가 가려고 하면 그만큼 따라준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한다라는 그런 모습도 같이 보이는 것이겠죠. 예, 노력을, 그러니까 생각에만 너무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카드인데, 뭐 생각을 하는 거는 좋지요. 생각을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너무 이제 생각만 많아진다면 행동력으로 나오는 것이 적어질 수 있기 때문에 움직여라, 조금 더 넓혀봐라, 이런 조언의 카드들 참고해 주시면 좋은 어떤 연애운 자체는 들어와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지금 현재 있는 주변에 조금만 더 시야를 넓혀보는 거, 요약하자면 이렇게 풀이할 수 있겠어요. 예. 주변에서는 좀 이렇게 나라는 사람 자체를 좋게 보는 그런 것은 있습니다. 예. 다음 이제 두 번째 카드여요. 두 번째 카드. 주변에서 좀 소란스러움, 잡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제일 제가 먼저 딱 이렇게 리딩 해드리고 싶은 카드는 이 세 번째 이제 이 카드예요. 이 카드가 주변에서 막 시끄러운 일들, 오해, 안 좋은 구설, 나의 마음은 그게 아닌데 내가 자꾸 화두에 오르는 것이 있는 상황이어서 이것이 주로 좀 이성과 어떤 연애 쪽으로 얽힌 문제이기 때문에 나 역시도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 뭔가 이제 사람들의 시선이라든지 주변의 눈치를 많이 받고 있는 것들이 지금 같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어떤 잡음과 구설이 있다라는 건 뭔가 이제 <coughs> 구설이 이제 있다라는 것은 내가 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있고 나한테 호감을 가지고 다가오는 그 이성이 있기 때문에 얽힌 그 문제들도 같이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카드는 가능성을 의미를 하는데 종합을 해보자면 나를 염두에 두고 있는 사람은 있다. 하지만 그로 인한 구설과 문제, 잡음들도 좀 도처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항상 어딜 가도 나는 주목을 받는 그런 사람, 주목을 받는 것은 있는데 조금 이제 연애 패턴이라든지 연애 측면에서는 잠깐 나한테 들어왔다가 잠깐 호감을 보였다가 금방 이렇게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지 않았을까 살짝 카드로 지금 그 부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라는 사람 자체는 어떠한 공동체 안에서 눈에 띄고 그리고 주목을 받는 그런 사람인 것은 분명하여요. 그로 인한 어떤 현재 주변의 잡음, 구설운, 갈등 이런 것들이 끼어 있지만 주변에서 나를 예쁘게 보고 있는 그 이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이 나에게 조금 피곤할 수도 있는 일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이 카드들도 이제 같이 살펴보자면요. 이거 역시도 내가 주목을 받는 것, 이성과 주변의 상황으로 인해서 이렇게 좋은 눈길과 어떤 호감을 내가 이제 받고 있다라는 것, 인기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 번째 이 카드는 내가 이렇게 하나의 컵을 쥐어주고 조금 간절하게 염원하고 있는 듯한 이 카드인데, 나는 어떤 이런저런 시끄러운 상황에서 주목을 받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연애, 진정한 그 한 사람, 조용히 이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한 사람을 원한다라는 나의 마음을 뜻하여요. 그래서 어떤 주변에서 오는 관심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좋지만 그로 인해서 내가 힘들고 지친 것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카드는 그래도 주변에 있는 그 사람들 중에서 나한테 강하게 이제 치고 들어오는 이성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래저래 조금 이제 잡음이 있고 뭔가 나한테 이제 추파를 던지는 남자들, 이성들이 좀 꽤 있는 편이지만 그 중에서도 단 한 사람, 이제 제일 강한 어떤 그 힘을 가지고 나에게 오는 그 한 사람은 이제 있겠다. 실속 있는 사람, 이제 그것이 그 연애운이 있다라는 걸 지금 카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인기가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이 2번 카드 고르신 분들은 예, 이 카드 역시도 달빛 아래에 한 쌍의 남녀, 주로 연애를 뜻하여요. 연애운이 꽉 차 있다라는 거. 한밤의 달에 이제 꽉 차 있지요. 이게 이제 연애운이 꽉 차 있고 또 이제 멋진 어떤 이성이 나한테 조만간도 들어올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괜찮은 어떤 사람도 들어있기 때문에 아주 멀리서 내가 막 이렇게 노력하고 찾아야지 하지 않더라도 현재 이 주위 상황에서 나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내가 그래도 제일 이러니 저러니 해도 마음을 줄 수 있는 그 상대, 나 역시도 만족할 수 있는 그 상대는 이제 있겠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2번 카드는 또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사람들 속에서 나의 인연을 딱 이렇게 캐치하고 만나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현재는 조금 고민하면서도 이제 시끌시끌한 주변 상황은 있지만 그로 인한 고민과 불안함도 있지만 조금만 이제 기다리신다면 좋은 어떤 새 출발을 할 수 있는 그 흐름도 카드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잡음이라든지 이제 시끄러운 거 고민하는 것들, 행복한 고민이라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나의 마음과는 좀 다르게 흘러가는 상황들도 현재는 이제 있을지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나에게 이 지금 현재 주변에서 그래도 제일 강하게 다가오는 그 연애운이 지금 그 끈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상황을 이제 주시하신다면 좋은 쪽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나 역시도 믿음을 줄 수 있는 상대가 더 이제 강한 그런 상대가 생길 거라는 의미여요. 3번 카드입니다. 마찬가지의 리딩, 나의 주변에 나한테 호감이라든지 마음을 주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주변 상황들, 이렇다 할 이렇게 큰 어떤 관심을 보이고 있는 사람은 내 주변에는 조금 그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더 이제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나를 바라보지 않는 듯한 좀 상황이 조금은 내 마음보다는 아쉬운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거에 나한테 살짝 호감을 가졌다가 현재는 그게 루즈해지고 관심도가 떨어진 그런 상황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 이 카드는 나의 마음은 막 이렇게 앞서가고 있어요. 새로운 세계를 놓이는 거, 새로운 어떤 연애를 위해서 노력하는 것은 두렵고 현재 이 주변에서 그래도 좋은 사람을 물색하고 싶고 연애할 상대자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카드인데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라 주변에서 뭔가 나한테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그 이성운은 현재로서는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또 과거에 그런 눈길이 있었지만 그것도 현재는 좀 이렇게 멈춘 상황이에요.
예. 경쟁자도 있고, 경쟁자라는 것은요, 내가 마음이 이제 가는 상대가 있다면 그 상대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있을 상황까지도 살짝 보이기 때문에 현재 애정이라든지 연애 면에서는 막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나에게. 이제 이 카드 역시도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조금 이제 외로움, 답답한 거, 걱정이 많다라는 나 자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곳으로 뭔가 연애를 위해서 노력을 하려는 그 생각은 있더라도 그게 낯설고 조금은 두렵다라는 마음, 예, 그런 상황이에요. 이 카드들을 이제 같이 보시자면요. 이 카드는 딱 이렇게 새로운 시작과 기회, 이렇게 현재 상황보다 즐거운 일들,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생긴다라는 카드가 이 카드도 지금 비슷한 의미의 카드여서 현재는 조금 이제 정체되어 있고 아쉬운 상황들, 내가 이제 기대보다 못 미치는 연애 쪽으로는 이제 그런 것이 보이지만요. 앞으로의 어떤 흐름은 조금 괜찮아집니다. 새로운 기회라든지 뭔가 새로운 만남이 주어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나 역시도 그런 만남을 위해서 채비하고 준비하는 것. 하지만 지금은 그리 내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의 마음도 이제 현재 주변을 좀 벗어나서 나의 마음도 나가려고 하는 그 준비와 채비를 할 수 있는 것도 있겠다라고 하여요. 연애 쪽으로는 아직 이렇게 나의 마음에 성에 차는 그런 이성운이 좀 약한 상황이기는 한데, 기다리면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그런 카드도 보이고 있고, 뭔가 이제 밖으로 새로운 세상과 밖으로 나가려는 그 시도, 그런 어떤 기회가 생긴다라는 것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 딱 이렇게 주변만을 놓고 보자면 아까 처음에 얘기를 드렸듯이 조금은 아쉬워요. 하지만 나에게는 좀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어떤 주변 상황의 변화가 따르는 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놓이게 된다면 현재 상황보다 더 이제 만족스러운 연애, 그리고 나의 마음을 좀 이렇게 알아줄 수 있는 그런 연애 흐름이 들어올 것으로 이제 예상합니다. 이 카드 역시도 막 이렇게 벗어나려고 하는 거, 나가려고 하는 그 움직임과 조짐을 뜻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카드도 이렇게 나 역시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그 뭔가 부지런히 이제 시도를 하겠다라는 그 노력을 의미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조금 답답한 것은 이제 있을 거라고 리딩은 이제 보이지만요. 나 역시도 이제 마음가짐이 새로운 어떤 환경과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를 조금 조금씩 할 것이겠다 보여서 크게 걱정하실 것은 없습니다.
딱 지금만 놓고 보자면 답답하실 수는 이제 있겠지만요. 상황의 변화는 생길 거예요. 마지막에 4번의 리딩 시작합니다. 예. 인기가 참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나를 두고 주변에서는 알게 모르게 그 신경전과 나 역시도 어떤 주변에서 오는 행복한 고민들, 그러니까 조금 이제 뭔가 표현을 하자면 나를 두고 경쟁하는 상대들이 있다라는 카드여요. 나한테 지금 호감을 보이는 상대가 주변에서 하나가 아닌 둘, 셋 혹은 여러 명 다수일 때 이런 경쟁을 할 수도 있는 것인데요. 주변에서는 불을 켜고 나에게 이제 오고 싶어 하는 이성들이 현재 이제 딱 한 명만 있는 것이 아닌 꽤 어떤 다수의 그런 운들이 보이는데 나의 마음은 뭔가 만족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실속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뭔가 이제 나한테 좋다고 하는 사람들, 나를 두고 막 이렇게 경쟁하는 주변에서는 소란스럽고 시끌시끌할 수는 있을진데 나의 마음에 딱 이렇게 나의 마음을 확실하게 만족시켜줄 수 있는 그런 상대는 썩 이렇게 없지 않을까 카드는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되게 좀 외롭습니다. 나의 마음이 주변은 이런데 실속은 없고 외로워요. 정작 나의 마음이 중요한데 말이죠. 그래도 이런 관심들이 나쁘지는 않고 그래도 더 돋보이고 싶은 마음과 주목을 받고 싶다라는 그 마음도 이제 같이 이제 있습니다. 점점점 나의 주가는 높아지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내가 받는 스트레스와 상처도 조금은 이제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내 주변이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상황, 나 역시도 뭔가 중재를 잘 해야 되고 애매하게 이제 행동하지 않아야 될 터인데 그런 부분에서 오는 조금 걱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이제 싶습니다. 예, 그래도 선택은 내가 가지고 있어요. 주변에서 아무리 이러쿵 저러쿵 하더라도 나의 마음, 나의 소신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떤 주변에서는요, 솔직히 말하면 이렇다 할 내가 정작 내가 마음에 들 수 있는 그 상대는 크게 지금 내 사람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제 이 카드는 나의 인연이 조금 멀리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어떤 주변이 아닌 조금 멀리 있는 인연. 이게 지금 나한테 가깝지는 않기 때문에 주변에서는 조금 이제 실속이 없는 이런 다툼들, 뭐 언쟁들, 잡음들이 이제 있고 그로 인한 나도 스트레스는 좀 이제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 이 카드상의 리딩의 흐름이지만 그래도 나의 마음이 딱 확고하게 아닌 건 아니야. 애매하게 이제 굴지는 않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도 어떤 현 상황이라든지 이런 주변을 지혜롭게 잘 이렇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것인데, 현재 있는 주변의 이런 주변 상황들은 대체로 좀 어리고 나의 마음에 딱히 들지 않는 그런 실속이 이제 많은 사람들은 이제 아니어서 정작 나의 인연은 아직은 좀 멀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그래도 좋지 않을까. <laughs> 예, 아무나 이렇게 섣불리 시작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시간이 걸리겠다 합니다. 주변에서는 이렇지만 나의 사람은 아직 안 들어와 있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좀 고민과 속상함, 외로운 마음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요. 현재 주변에서는 나한테 호감 있는 사람이 한둘은 아닐지라도 이제 내 사람이다라는 그런 제대로 된 인연까지 들어오려면 아직은 조금 이제 섣불리 예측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은 이제 있겠습니다. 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지는 마시고 현재 상황을 그래도 이제 나는 잘 이렇게 지혜롭게 풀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좀 물 흘러가듯이 이제 잘 이렇게 지켜보시면 정리될 거는 정리되고, 네, 자연스럽게 흘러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인기가 많다. 결론은 그거지요. 인기 많다. 예. 4번까지의 리딩이었고 이상 밤하늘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